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일 장입니다. 말씀 봉독은 사 절에서 십 절까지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부터 우리는 예레미야를 함께 묵상합니다. 예레미야 일 장은 처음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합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모태에서 짓기도 전에 구별하여 택하셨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예레미야의 운명이 처음부터 하나님의 뜻에 의해 결정되었다는 의미였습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운명을 결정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께서 개인의 성향이나 선택을 무시하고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사람의 운명을 결정하신다는 말씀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경우 우리에게 스스로의 운명을 어떻게 이끌고 싶은지 선택하라고 말씀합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하나님은 에덴 동산 중앙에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셨습니다. 이 나무의 열매는 결코 먹어서는 안 됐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주변을 어떤 안전장치로 막아두지 않습니다. 단 한 가지, 아담과 하와에게 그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말씀하실 뿐입니다. 이제 선택은 우리에게 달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먹지 않을 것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욕정에 귀를 기울여 먹을 것인가? 먹는 자와 먹지 않는 자의 미래와 운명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결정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그 열매를 먹을 것인지 혹은 먹지 않을 것인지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어기고 먹을 경우 반드시 죽음과 저주가 따를 것이라 미리 말씀해 주십니다. 하지만 인간이 먹기로 작정한 경우 그 걸음을 억지로 막지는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우리 인간에게 자유를 선물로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번 예레미야의 경우는 다릅니다. 그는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선택할 수 없습니다. 그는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반드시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자신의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 때문에 예레미야는 때로 하나님께 원망도 해보고 나름 반항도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부르심과 강권하심이 얼마나 강한지 자신의 모든 선택이 무의미했다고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아 싸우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어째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만큼은 이토록 강력한 강권하심으로 그를 붙드셨을까요? 오늘 본문은 그 이유를 이와 같이 설명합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예레미야에게 주어진 말씀은 이스라엘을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리는 심판의 말씀인 것입니다. 물론 그 후에는 다시 건설하고 심는 위로와 구원의 말씀도 포함되겠지만 예레미야의 주된 메시지는 결국 파괴와 파멸인 것입니다. 그러니 어느 누가 예레미야를 환영하겠습니까? 실제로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과정에서 여러 번 죽을 고비를 넘깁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보호해주지 않으셨다면 그의 운명은 비난과 멸시 속에서 아무 의미 없이 꺼져버리고 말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강권하여 부르실 때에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와 같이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고서는 그 삶을 지탱할 수 없을 만큼 참으로 가혹한 삶을 살아야 할 경우가 바로 대부분입니다. 때로 하나님은 온 인류를 위한 구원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진정 고난의 십자가를 질 누군가를 찾으십니다. 모세가 그러했고 엘리야가 그러했으며 또 예레미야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자신의 뜻을 세우고 견고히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이용할 때가 있습니다. 자신을 사람들 앞에 높이기 위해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르시고 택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런 이들은 예레미야와 같이 고난을 당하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과 권능을 의지하여 자신을 높이고 사람들 위해 군림하려 합니다.
이는 명백히 거짓일 뿐입니다. 행여 우리 마음속에 오직 나의 목적을 위해 하나님의 부르심을 언급하려는 마음이 있다면 이는 분명한 유혹이며 죄악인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강권적으로 임할 때에는 반드시 그에 따른 책임이 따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책임의 무게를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기 위해서가 아니라면 우리 운명을 미리 결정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자유와 축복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더욱 풍성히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그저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풍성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 인류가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 오랜 죄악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런 인류의 운명을 바꾸기 위해 하나님이 택한 선지자 혹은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이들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과 죽음처럼 오히려 사람들의 비난과 멸시 그리고 비참한 죽음만이 기다릴 뿐입니다. 예레미야는 이와 같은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였습니다. 때로는 지치고 때로는 후회하기도 했지만 그는 결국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끝까지 완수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택하심이란 이 말의 무게를 가볍게 여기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인을 택하셨다는 것은 우리만 차별하여 복을 주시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선지자와 같이 또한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이 땅의 치유와 소망을 위한 썩어질 밀알이 되도록 하기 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이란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아주 무거운 책임인 동시에 또한 그 책임을 감당하도록 도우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함께한다는 그런 의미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는 곧 택하심을 받은 모든 자들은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홀로 설 수 없는 삶을 살았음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오직 세상을 향해 소망의 빛을 비추기 위해 또한 슬픔을 위로하고 절망에 빠진 이들에게 소망을 전하기 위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것입니다. 오늘 이와 같은 믿음의 사명과 책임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을 의지함으로 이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를 주의 뜻으로 이끄실 때에는 그에 따른 분명한 책임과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음을 기억하게 도와주옵소서. 나를 높이기 위함이 아니요, 나를 통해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함인 것입니다. 나를 통해 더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축복을 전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이 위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늘 힘주시고 능력 주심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